함께 쓰이기도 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 이 글의 내용과 맞는 말은 무엇이냐 이 말이죠. 우리말은 한자어가 아니라 고유어를 기반으로 하죠. 한자어는 우리말의 본디부터 있었다. 이건 고유어 얘기죠. 자, 한자어는 우리말의 50% 이상을 차지한다라고 했어요. 한자어는 일제강점기 때 많이 생겨나기 시작했다. 일제강점기가 아니라 삼국시대 때부터 땅 이름, 사람 이름에 사용하기 시작했다라고 했습니다. 한자어가 생기면서부터 고유어가 사라지기도 하였다라고 했죠. 또는 같이 쓰이기도 하고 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고유어를 다른 말로 무엇이라고 합니까? 이 글에서 모두 찾아 쓰시오 그랬으니까 하나라도 빼놓으면 점수를 얻을 수가 없다. 자, 다른 말로 무엇이라고 하는지 글을 한번 아까 선생님이 보여준 걸 생각해보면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순 우리말, 토박이말. 다음 문제요. 한자어가 우리말에 많이 생기게 된 까닭이 있었다고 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중국이 한자어를 쓰라고 강압적으로 시켰다. 뭐 고려시대에 우리나라에 소개되었다. 소개되었다는 건 그 전에 없었다는 얘기죠. 자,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이주해서 살았다. 즉, 이렇게 이민 생각하시면 돼요. 옮겨와서 살았다. 자, 한자어가 고유어보다 우수하고 뛰어나다고 생각했다. 삼국시대에 사람 이름, 땅 이름이 한자로 표기하였다. 모두 다 그럴듯한데 이런 걸 가지고 그 친구들이 고민해요. 그렇지만 국어에서의 가장 큰 힌트는 무엇이 되겠느냐? 반드시 그 답이 글 속에 있다라는 거였죠. 자, 그래서 다 그럴듯하지만 다른 것들은 이 글 속에 없었고요. 5번이 있었어요. 삼국시대 때부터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시대 때부터 사람 이름과 땅 이름에 한자로 표기를 하면서 한자가 들어오니까 한자어도 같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한자말도 같이 사용하게 되었다. 자, 그 다음이요. 다음 한자어를 고유어로 바꾸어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아, 고유어는 순수 우리 토박이 말이라고 했었지요. 토박이 말. 그래서 고유어는요, 한자를 이용해서 표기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 아는 그 친구 중에 이 친구가 있어요. 이 초롱입니다. 자, 초롱이라는 말은 고유어란 말이죠. 그래서 초롱을 한자로 쓰지 않아요. 그래서 이 친구는 선생님하고 달리 선생님은 다 한자로 쓰는데 이 친구는 요 성만 한자로 사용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유어, 토박이 말은 한자로 표기하지 않습니다. 자, 감기, 천년은 모두 한자어지요. 그래서 요것은 한자로 표기할 수가 있어요. 한자로, 한자어이기 때문에. 자, 그럼 감기는 우리말로 곧불이라고 이렇게 쓰고요. 천년은 우리 토박이 말 고유어로 지문해라고 하죠. 이것은 모두 한자로 표기하지 않습니다. 다음 개념 냠냠 2.
외래어와 외국어가 나옵니다. 이건 역시 뭐 이건 뭐 외래어일까 외국어일까 막 헷갈리죠. 그렇지만 구분할 수 있는 잣대가 분명히 있기는 있어요. 외래어는 무엇일까요? 외래어는 말 그대로 외국에서 왔다란 뜻이에요. 자, 다른 나라 말에서 빌려온 거죠. 그래서 마치 요게 중요해요. 우리말처럼 쓰는 말이 외래어입니다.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우리말에 포함되는 거 고유어와 한자어 그리고 외래어까지 여기 세 개만 우리말이라고 했었어요. 자, 그래서 빌려왔다란 뜻의 차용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나라 말에서 들어왔다 해서 들온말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외래어는 차용어와 들온말이라고도 한다. 요거는 나중에 중학교 가면 더 중요하게 배우니까 미리 알아두세요. 자, 외래어에는요, 냄비, 라디오, 버스, 빵이 있습니다. 자, 냄비. 여러분 혹시 일본식 식당에 가면 뭐 김치, 나베, 우동 이런 거 혹시 본 친구 있을 수 있어요. 요 나베입니다. 나베. 요 일본말로 나베가 우리말에 들어오면서 냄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원래 어디서 왔다고요? 예, 일본에서 왔다고요. 라디오와 버스는 뭐 라디오, 버스 뭐 이런 식으로 영어 배울 때 사용하기도 했었죠. 자, 그런데 옛날에 개화기 때 라디오와 버스가 들어왔단 말이죠. 버스는 나중에 좀 들어오지만, 자, 텔레비전과 라디오가 서서히 들어오기 시작해요. 개화기 지나서. 그런데 라디오와 텔레비전이라는 물건은 있는데 요것을 제대로 얘기해 줄 만한 이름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그래? 외국 사람들은 텔레비전. 그래? 그럼 우리는 우리 말대로 한번 해보자. 그래서 텔레비전 또는 테레비 하시는 분도 있죠. 물론 잘못된 말이지만 텔레비전, 라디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물건이 먼저 들어온 거죠. 그런데 거기에 맞는 말이 없어요. 그래서 빌려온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영어에서 빌려온 말입니다. 빵은요, 포르투갈에서 빌려온 말이래요. 또 있죠? 여러분 연필의 친구 고무. 요것은 프랑스에서 온 말이랍니다. 고무에서 왔대요. 자, 이런 식으로 남의 나라에서 빌려와서 마치 우리말처럼 쓰는 말을 무엇이라고 한다? 외래어. 외래어는 우리말이다. 자, 외국어는요, 이건 누가 봐도 다른 나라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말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아까 라디오, 텔레비전 다른 말로 대체할 수 없죠. 빵 다른 말로 대체할 수가 없어요. 고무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런데 외국어는 다른 나라 말이기 때문에 우리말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good morning 이것은 외국말이기 때문에 좋은 아침으로 바꿀 수 있죠. 선데이는 일요일, 라인은 선, boyfriend는 남자친구 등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다른 나라 말로 요거 아주 중요해요. 다른 말로, 다른 나라 말을 우리말로 바꿀 수 있으면 그게 뭐다? 그게 바로 외국어가 된다. 다른 말로, 우리말로 바꿀 수 있는 게 없다. 그러면 그냥 그건 외래어다. 그러니까 라디오, 텔레비전 이것을 뭐 다른 말로 대체해서 쓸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사용해야 돼요. 그럼 그게 외래어가 된다 이 말이에요. 어떤 할아버지가요, 손자한테 말을 들었대요. 어떤 말이냐? 손자가 할아버지 good morning 그랬대요. 그랬더니 그게 뭔 말이냐? 아, 좋은 아침이란 말이에요. 외국어죠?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할머니한테 갔대요. 똑같이 외국어를 하는 거죠. Good morning 그랬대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오늘 아침은 감자국이에요 그랬대요. 뭔 말인지 모르겠다고? 썰렁하다고? 예. 국이 뭐니? 그렇게 들으신 거예요. 이 말이 뭐냐? 보통 사람들은 외국어를 들었을 때 못 알아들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바로 외국어입니다. 그렇지만 외래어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듣죠? 버스, 라디오, 빵 다 알아듣잖아요. 그게 바로 외래어입니다. 그래서 우리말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외래어는 다른 나라의 말이 들어와서, 예, 요게 중요하다고.